전편보다 나은 속편이 등장했다. 18일 개봉한 영화 범죄도시 2에 대한 호평이 쏟아지고 있다. 지난 2017년 개봉한 범죄도시는 관객 688만 명을 끌어모으면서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로서는 흥행 3위 기록을 세웠다. 범죄도시는 괴물형사 마석도, 마동석 분을 중심으로 금천경찰서 형사들이 서울 가리봉동의 안전을 뒤흔든 조선족 출신 조폭을 때려잡는 범죄 액션극이었다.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했는데 왕건이파 사건 2004, 흑사파 사건 2007년 담당이었던 윤석호 경위의 경험담에서 출발했다. 범죄도시 초반에는 이런 안내문이 흘러나온다. 범죄도시 2도 실화를 엮었다. 범죄도시 주연 배우이자 제작자인 마동석은 지난 11일 메가박스 코엑스점에서 열린 글로벌 프레스 콘퍼런스 현장에서 영화의 모티브가 된 사건을 언급했다. 마동석은 2007년부터 2010년까지 한국인 범죄자가 동남아 일대에서 벌어진 여러 건의 한국인 관광객 대상 납치, 살인 사건들을 종합했다라고 설명했다. 이 극악무도한 범죄 중에서 가장 잘 알려진 사건은 SBS 시사교양 프로그램 그것이 알고 싶다가 네 차례나 추적 보도했던 필리핀 연쇄 납치 사건이다. 이 사건은 최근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이야기에서도 다뤄졌다. 지난 2007년 경기도 안양시의 한 사설 환전소에서 직원을 살해한 뒤 현금 1억 원을 훔쳐 달아난 최세용, 김종석, 김성곤은 이후 필리핀으로 도피해 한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범죄를 시작했다. 주로 혼자서 관광 온 한국인에게 접근해 유인한 뒤 납치, 협박해서 금품을 갈취했다. 피해자 중 한 명인 30살 홍석동 씨는 실종된 지 3년 만인 2014년 필리핀 민가에 암매장된 상태로 발견됐다. 앞서 김종석은 실종된 아들을 찾는 어머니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미안하지만 죽었습니다. 뼈라도 찾아가세요. 뼈. 1,000만 원을 달러로 준비하세요라고 말하는 잔혹함을 보여줬다. 여전히 실종 상태인 피해자가 여럿이다.
잔혹한 범죄자 강해상은 배우 손석구가 연기했고 나쁜 놈 잡는 괴물형사 마석도는 전편에 이어 이번에도 마동석이다. 범죄도시2는 벌써부터 흥행의 조짐이 보이고 있다. 영화진흥위원회에 따르면 18일 오전 8시 기준 사전 예매량은 31만 3,878장이고 실시간 예매율 74.8%를 기록했다. 개봉일 기준 2019년 5월 30일 개봉한 천막영화 기생충 이후 한국 영화로서는 최고의 신기록이다. 아래는 범죄도시 메인 예고편이다. 도혜민 기자, 하이민, 두의 퍼프포스트, 케야.